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대장님. 작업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끝. 좋았어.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준비 완료.
예.
작업 끝.
뭐랄까요? 네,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예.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있으십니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예. 뭐랄까요? 뭐랄까요? 뭐랄까요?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골리앗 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SCV 호, 그 정도쯤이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호, 그 정도쯤이야. 예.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도.
명령 확인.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부속 건물 완성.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